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무엇으로 증명하셨습니까? 우리는 신앙을 통해 성공과 형통을 원하기 때문에 힘과 능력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겸손과 온유로 인격으로 메시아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강한 정복자로서의 메시아를 원했지만 예수님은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섬기셨습니다. 그래서 배척을 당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세상에서 인정받기보다는 외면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도 쇠사슬에 매인 죄수의 모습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은 세상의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방해가 있어도 하나님의 일을 나는 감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은 세상의 힘과 성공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더욱 겸손한 인격으로 하나님에 대한 순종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